휴가까지 내고 큰맘 먹고 왔는데 삼깡에 도전해 봅니다. 제가 드디어 삼깡을 달성했습니다. 안녕하세요, Min_ajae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오늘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 이십팔일 아, 여덟 시 사십칠 분. 아, 지금 다들 출근 시간인데 저는 오늘 휴가를 냈습니다. 뭐 다들 부러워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아, 연차, 아, 남는 연차 소진휴가고요. 그래서 월요일 날이고 해서 그 사람도 많이 붐비지 않을 것 같아서 덕유산에 갑니다. 아, 뭐 등산은 아니고요. 어, 곤도라 타고, 어, 설천봉까지 가서 좀 상고대가 어느 정도 피었는지 보려고, 어, 설천봉에서 향적봉까지 아마 요 데크길 좀 조금 걷다 오려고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음, 연말 연시 다들 잘 보내시고요. 지금부터 한번 덕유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출발한 지 한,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삼십 분 어느 정도 돼가는데 지금은 저기 금산 지역을 통과하고 있는데, 아, 안개가 상당히 꼈네요. 오늘 날씨가 포근해서 그런가 안개가 많이 껴갖고, 아, 운전에 좀 조심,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고속도로 달리다 보면 가끔 이렇게 안개 구간도 나오고 그러는데 아마 이쪽이 금산 적벽강 쪽이 아니어서 저, 그 물하고 가까워서 이렇게 안개가, 안개가 끼는 모양입니다. 이게 안개 낀 날 오늘 그 월요일인데도 트래픽이 전혀 없고, 어, 앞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량이 전혀 없거든요. 아, 이게 뭐 운전할 때 적당한 시야가 확보된다면 이렇게 안개 낀 날 운전하는 것도 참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뽀얀 그 어디를 딱 들어가는 느낌? 이게 뭐 반지의 제왕이나 뭐 그런 데 나오는 그 느낌이랄까? 이게, 이게 몽환적인 느낌이죠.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약간 몽환적인 느낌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느낌은 느낌이고 운전은 조심해야겠죠. 네, 어느덧 무주 리조트에 다 도착했습니다. 여기 다들 아시겠지만, 아, 무주 리조트 입구에 있는 스키 렌탈샵 많은데 여기 지나가고 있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좀만 가면 리조트 정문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여기 멀리서 그 덕유산이 보이는데 살짝 눈은 있는데, 아, 오늘 날씨가 푹해갖고, 아, 상고대는 못 볼지도 모른다는 불길한 예감을 갖고 일단 리조트로 들어가서, 어, 곤도라가 그 평일은 열 시부터 운행하니까 아, 지금은 아홉 시 사십칠 분 얼른 가서 표를 예매하고 곤도라를 타고, 어, 설천봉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에 멋진 풍경을 기대하고 큰 마음을 갖고 가는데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어, 그럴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너무 많이 엄습을 하고 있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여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정말 오늘 불길합니다. 불길함이 바로 나왔습니다. 지금 차를 돌리고 있는데, 어, 입구에서 발열 체크하고, 어, 저기 안내자가 곤도라 타고 왔냐고 여쭤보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타러 왔다고 했는데, 어, 어제부로 곤도라 운행이 그 중단됐답니다. 아마 코로나 때문에, 어, 이 점 오 단계, 전국적으로 이 점 오 단계 되면서 곤도라가 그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의 일환으로, 아, 운행이 중단된 것 같아요. 아, 오늘 헛걸음 치고 이렇게 돌아가면 차를 돌려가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휴가까지 내고 큰맘 먹고 왔는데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뭐 무주까지 왔으니까 아마 이 근처 한번 적상산으로 아마 방향을 돌려서 적상산에 한번, 거기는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한 적상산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유산의 아쉬움을 뒤로 하고 지금 적상산 쪽으로 지금 올라가는 길입니다. 지금 적상산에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길이 상당히 가파르고 좀 오르막이 심한 구간인데, 아, 아마 날씨가 추웠으면 아마 통제가 됐을 텐데 오늘은 통제가 되지 않는 것 같고요. 일단 중간에 보면 통제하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까지는 아직 안 가봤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고요. 아, 오다 그 프랑카드 보니까 여기 중간에 있는 와인 동굴, 그 머루와인인가요? 무주 특산품 그 와인 동굴은 하는 그 와인 판매하는 곳은 영업을 하지 않는 것으로, 어, 공지가 되어 있더라고요, 프랑카드에. 일단 그, 어, 덕, 덕유산 상고대는 못 봤지만 적상산에 올라 멋진 풍경을 보는 게 것으로 만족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여의치 않을까 걱정이 앞섭니다. 아, 일단 덕유산 가서, 어, 먹으려고, 어, 따뜻한 물하고 컵라면하고 주먹밥하고 싸왔는데, 아, 이쪽 적상산에서 올라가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어, 와이프가 맛있게 준비해준 점심인데 그게 <laughs> 어, 좋은 장소에서 먹고 가야 될 텐데 아니면 다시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성의가 있지. 그래서 아무튼 올라가 보도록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 조금은 많이, 어, 기분이 다운됐어요. 제가 의도한 대로 되지 않아서, 아, 기분이 다운이네요. 하여튼 올라가 봐서 기분이 다시 예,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운전을 좀 집중해야 되니까 일단 올라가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와인동굴 옆에 있는 주차장에 왔는데 여기가 이제 그 통제소예요. 그 적상산 올라가는 통제소인데, 아, 여기도 그 겨울철이라 동절기 때문에 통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오늘 그 코로나 때문에 식장산, 아, 참, 식장산이 아니죠. 덕유산 그 곤도라 못 탔고, 그거에 좀 반대편으로 적상산에 올라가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적상산도 지금 그 동절기라 통제가 되고, 아, 오늘은 참 재수없는 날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제가 너무 정보를 가지고 않고 무대뽀, 무대뽀로 그 나와서 겪는 고초라고 해야 될까. 결론은 뭐 제 잘못이죠. 제가 큰 잘못은 제가 그냥 인터넷에 검색만 해봐도 나왔을 건데 전혀 아 기분대로 출발했고 휴가라 들뜬 마음에 나왔다가 아, 낭패만 여러 번 겪고 돌아가게 생겼습니다. 아, 아까 좀 전에 인터뷰할 때 말한 것처럼 와이프가 싸준 도시락은 어디서 먹을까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하여튼 여기도 못 가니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 강에 도전해 봅니다. 일 강 덕유산, 이 강 적상산, 삼 강으로는 어, 무주에 있는 태권도 공원 여기를 한번 가볼까 해요.
약 백 미터 앞 급커브 주의 구간입니다.
여기까지 온 김에 어디 월요일이고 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기도 꽉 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온 김에 한번 그쪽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 삼 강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제 느낌도 그렇고 하여튼 음, 삼 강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한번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못 들어가네.
아, 들어가는데 온도 체크하고 그거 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임시 휴원이니.
예, 제가 드디어 삼 깡을 달성했습니다. 아, 무주 태권도원에 왔는데 그 코로나로 인해서 공공기관 폐쇄 때문에 아, 이 공원도 문을 닫혔습니다.
약 이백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아, 오늘 무주에 와서 삼 깡을 하고 갑니다. 일 깡, 이 깡, 삼 깡 참 좋습니다. 하여튼 차를 돌려서 그러면 대전으로 가던가 다시, 어, 집으로 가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어, 휴가 내 갖고, 어, 그 무주 그 온 것은 완전 꽝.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휴가가 하루가 뭐 싹 날라갔지만 그런대로 그냥 이런 에피소드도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제가 뭐 모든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좀 더 신경을 쓰고 검색도 해보고 이런 상황을 보고 왔어야 되는데, 아, 무작정 발길을 떠나, 떠났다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한 것 같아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동 후 단속 구간입니다.
아휴, 뭐 할 수 없죠 뭐. 뭐 또 코로나 없는 좋은 세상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아, 오늘은 촬영은 이만 접도록 하겠습니다.